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2월 10일 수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무엇을 보고 듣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예, 보고 듣는 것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고 마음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보고 듣는 것을 그냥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그리고 참인지 거짓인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것을 잘 판단하고 결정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도 우리가 잘 듣고 그것을 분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내용 중에 많이 오해되는 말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먼저 우리 49절 초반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참 그 난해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자, 주님이 이 땅에 불을 내려오셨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제가 이 말을 곰곰이 묵상하고 여러 가지 주석들을 찾아보고 했는데, 일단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어렸을 적에 <clears throat> 쥐불놀이를 이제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겨울이 지나고 봄에나 혹은 가을 늦가을쯤에 쥐불놀이를 통해서 논두렁이나 밭두렁, 그리고 그 밭 일가 산 밑에 있는 그 임야들을 이렇게 태우는 의식들을 하게 되죠. 왜 그렇게 태웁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죠. 땅에 있는 잡초와 또 병균과 해충들을 죽여서 땅을 새로운 씨앗을 심을 때 그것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기초 작업을 하는 그런 기억들이 많이 납니다. 주님이 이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하는 내용은 바로 이제 그것에 좀 근거한다 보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고 또 하나는 성령의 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불의 개념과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죄악이 관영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불을 던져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불, 또 성령의 불을 던져서 그 땅을 깨끗하고 정화하고자 하시는 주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49절 하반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50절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자, 그 성령의 불, 심판의 불을 이 불이 던져졌을 때 각종 더러운 것들을 몰아내고 정결하게 되었으면 하는 그 목적이 있는데 아직 다 불이 붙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끝까지 이루어지기까지 참 답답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받을 세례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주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받을, 그래서 죽음 이후에 새롭게 부활하실 바로 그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본인이 죽어야 온전히 이 불의 역사를 일으킬 것인데 아직까지는 진행 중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불이 붙으면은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자, 51절 이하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이것도 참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죠. 예수님의 이 진의를 모르면 굉장히 오해하기 쉬운 문장입니다. 52절 이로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53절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왜 분쟁이 있을까요? 주님의 나라를 받아들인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가치관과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해 아래에 있는 것들을 목적으로 사는 사람과 이제 주님을 통하여 해 너머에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는 자의 관심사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치의 의미가 하늘과 땅 차이로 변하기 때문에 육과 혼의 영역에서 사는 자와 영의 영역에서 사는 자와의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바로 분쟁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이런 부대낌 혹은 갈등, 분쟁이 없다면 어쩌면 가짜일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어렸을 적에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양가를 통틀어서 초대 신자였죠. 그래서 어렸을 때 가장 분쟁에 휘말렸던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제사를 드릴 때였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면 안 되는, 귀신에게 절을 하는, 우상 숭배하는 이것에 대하여 철저히 어머니가 거부를 하셨고, 그 분쟁을 통해서 본인의 신앙을 지켜가는 굉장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제사 문제였죠. 저 역시도 이 제사를 드리지 않음으로 인하여 굉장한 분쟁과 갈등 속에 어렸을 적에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이 오셔서 믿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본 자와 그렇지 못한 자와는 자연스럽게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그리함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 환난과 또 어려움, 갈등들은 주님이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도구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교훈을 받아들일 것은 54절 이하에 또 무리에게, 자, 청중을 바꿔서 이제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54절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니 과연 그러하고, 55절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니 과연 그러하니라. 56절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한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57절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자, 제가 오늘 이제 설교 제목으로 잡은 부분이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이 부분인데요. 자, 주님의 이 말씀은 무엇인고 하니 왜 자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말한 거짓 복음과 가짜에 의존하는가? 그리하여서 너의 인생을 망치려 하는가? 왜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한가? 왜 너의 영적인 일을 이 세상의 천기는 분간할 줄 알면서 가장 중요한 영적인 일, 하나님의 일, 이것에 대하여 궁금증을 가지고 알려고 하지 않고 해석하려고 하지 않은 일을 왜 게을리하는가? 결과적으로 최종 궁극적인 결과, 여러분의 판단의 결과는 너 스스로가 책임지고 또 그 책임진 것에 대하여 이제 그 결과를 맺고 살 것인데 왜 그 부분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하고 주님께서 무리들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예를 들면서 우리들에게 당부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58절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자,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거죠. 길에서 지금 너를 고발하는 자와 어떤 죄와 문제를 가지고 지금 재판관 앞에 서기 전까지 화해하기를 힘써라. 여기 화해라고 하는 단어, 아팔라소라고 하는 단어인데 거기서 빨리 벗어나기를, 그리고 빨리 떠나기를 힘써라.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자, 이유가 있습니다. 하반절, 58절 하반절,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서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자, 옥에 갇히기 전까지 빨리 너를 고소하는 자와 진정으로 화해를 해라. 빚이 있다면 갚고 또 죄를 졌다면 용서를 구하여 빨리 너의 이 채무를 빨리 화해를 통하여서 벗어나라. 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궁극적으로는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권고하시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 재판장 앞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최종 중보자요, 또 여러분의 죄를 고발할 고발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마지막 기회가 주어졌을 때 빨리 나와 화해를 통하여 심판장 앞에 서기 전까지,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하기 전까지 나 예수와 함께 화해하여 진정으로 너의 참된 죄악에서 또 이 세상의 무게와 짓눌림 속에서 죽음에서 벗어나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59절입니다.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세상 법정에서도 우리가 죄를 지은 것, 또 빚진 것에 대하여 온전히 갚지 못하면 상식적으로 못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 최종적으로 지옥에 떨어질 때는 거기서 결코 빠져나올 수 없게 되므로 기회가 있을 때, 살아있을 때, 우리의 생명이 붙어있을 때 빨리 중보자 되시는 그리스도와 화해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스스로 판단하여 올바르게 선택하는 길로 가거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사는 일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호락호락하지도 않아요. 믿음으로 살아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루하루 우리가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될 것은 내가 과연 제대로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가? 내가 가는 이 길이 좁은 길인가? 이 길 끝에 주께서 계시는 좁은 문인가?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하루 힘든 여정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 주님과 함께 버티고 견디며 또 하루하루 주님의 지혜로 또 영적인 지혜로 주님이 원하시는 아름답고 선한 주의 나라를 위하여 판단하고 선택하고 분별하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영적으로 다시금 깨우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세상 참 믿음으로 살아가기가 어려운 시대요.
또한 올바로 선택하고 판단하기도 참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더욱 말씀에 근거하여 나의 생각을 점검하고 또 우리의 의지와 판단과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영에 의지하여 판단하는 지혜로운 반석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아침은 누가복음 13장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